안녕하세요, 아깽입니다. 오늘은 택배가 두 개 왔는데요. 하나씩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 생각엔 아, 첫 번째 택배가 혜원이 택배인 것 같아요. 빠르게. 어? 아, 왜 상자가 하나 더 있나 했네. 포스터가 들어있고요. 포스터는 잠깐 옆에 내려놓고, 으쌰, 이걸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이상하게 뜬 것 같은데. 오, 역시 혜원이 앨범입니다. 하나 샀어요. 제가 놓쳐가지고, 한정판 놓쳐가지고 못 사나 하고 있었는데 온다길래 하나 샀습니다. 많이는 안 샀어요. <laughs> 그럴 의도는 아니었지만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. 어, 예쁘다. 혹시 앞에 뭐가 있나? 뭐가 있나? 아, 네, 없습니다. <laughs> 다 보일 것 같은데. <laughs> 그렇게. 앞에 거랑 똑같은 사진이네요. 근데 혜원이 앨범이 스톤 뮤직에서 약간 나온 쪽인가 봐요. 에이디랑 스톤 뮤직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다음에 이쪽에는 혜원이 사인이랑 같이 있습니다. 펼쳐놓고 한 장씩 볼게요. 음, 역시 혜원이도 역시 예쁘네요. 왕관 쓴 거 너무 예쁘고 하얀색 왕리본도 좋네요. 음. 일반판은 아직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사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거 너무 예쁘다. 음. 하! 제가 포토카드를 봐버렸어요. 이렇게 내려놓고 빠르게 넘겨보도록 할게요. 음. 너무 고급지다. 이 사진 진짜 예쁘네요. 요거. 이 사진은 약간 유리한테 <laughs> 기댄 듯한 그런 느낌이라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랑 <gasps> 이거, 이 사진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너무 예쁜데? 러, 뭐지? Winter Poem 들어보셨어요? 저는 다운받아가지고 듣고 있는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아, 어떻게 이런 옷이 잘 어울리지? <laughs> 가능하지 않다 정말. Winter Poem. 음. 음. 혼자 너무 열심히 봤네. 요렇게 한 장 Winter Poem W 봤고요. 포토카드. 음. 오, 저는 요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짠. 요렇게. 그 다음 포스터, 포스터를 열어볼게요. 제가 알라딘에서 앨범을 잘 안 사는데 이유가 약간 이 지관통에 안 줄 것 같아가지고 안 샀었는데 지관통에 잘 들어서 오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구겨졌다는 거 괜찮아요. 뭐 이런 게 한두 개도 아니고.
오! 우와! 이렇게 예쁘게. 이거는 여기가 좀 구겨져서 아쉽지만 이렇게 예쁜데? 약간 집에 걸어놔야 될 것 같네요. 너무 예뻐가지고. 은비 사진 말고 혜원이 사진으로 바꾸면 은비가 슬퍼하겠지. <laughs> 이렇게. 아, 반대쪽인가 보다. 이렇게 빠르게 혜원이의 W 앨범 언박싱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